네, 저희는 오늘 옷처럼 간만에 휴일에 와서 시티 데이트를 갑니다. 네, 시티 데이트 브리즈번 시티가 조금 작은데 여기서 좀 어떻게 놀나 데이트할 곳이 어디 있나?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I don't know what this place is called. It's just Winter Garden. Yeah, the Winter Garden, like, center. There's uh -huh. a few stores, and um, upstairs is where, like, the bowling, the golf is. I think they have a laser tag as well. Yeah. <laughs> My favorite makeup store. 너무 넘어. <laughs> 네. 에 여기 이제 윈터가든 제가 다른 통으로 와서 왔었는데 이제 여기 검색해서 오시면은 바로 2층에 이제 볼링장? 골프장, 골프? 미니 골프? 미니 골프 이제 한국에선 제가 한 번도 못 봤는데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케이트가. 그래서 아무튼 저희는 오늘 그걸 한번 해보러갑니다 What did you? What did you suddenly? 같이 uh, 제이홉, 마이, 마이 코리안네. 어, 카리아 이스터 제이홉. 어, 이도스, 리드 캐스터. 어, 예. 예. 네. 볼링장이름은 스트라이크 볼링방. 어, 이제, 예약, 무조건 예약제에요. 무조건 예약제고. 네, 이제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저희는 6번 레인에 배정받았고요 뭐, 그물이라 확실히 사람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모자 쓴구랑한판 붙어보겠습니다. 지오버 지금 어우, 첫판 연습 게임이라고 할 것도 없이 지금 완전 지고 있어서... 아, 저렇게 대충 던지는데도잘 던져요. 아. 이제부터 진심 모드로 한번, 네, 따라잡아보겠습니다. 오케이. 가자! 뭐야? 뭐야, 뭐야? 오 마이 갓! 이거, <laughs> 질것 같은데, 어떡하지? <laughs> 디심 받을 수겼습니다 I think I have to get more strong. 네, 아무튼 여기 되게 락볼링장 락 뭐야 락볼링장처럼 노래도 신 나는 거 나오고 네, 사람도 되게 많고 인기 많은 거 같아요. 완전 재밌습니다. g 네, 이제 이거 이게 어 클럽이랑 볼프공 응. 가지고 미력을 부하는 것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부터가 1번부터 몇 번까지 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아무튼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쭉 있나 봐요. 한번 재밌게 즐겨보도록 할게요. 와 어 여기 있어요? 스트레이 투디 트레. Where is 네. 다섯 번째 볼은 약간 그리포터 네, 아오. <laughs> 오, 케이 이쪽으로 아오! 와우. 여기 여섯 번째 홀은 여기서 또그 출발을 해서 이 관람차가 장애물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게 뭔가 제일 재밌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저기까지 이제 꼬리를 시키면 It looks really interesting. Port <laughs> number six. Okay, let's go, Bobby. Let's go, Bobby. Yeah, just in here. Okay, let's go. I didn't say anything. I didn't say a n 아, 여기 걸리면 이제 끝장나는 거였구나. 자, let's go, let's see. Wow. m <laughs> 네, 저희는 이제 볼링이랑 미니 골프까지 다 하고, 너무 못 말라서 제가 뭐 마시러 왔어요. 네, 저희가 갈 곳은 이제 빅W랑 우럴스에 있는 시티 중앙에 있는 저셰얼티하는 곳인데, 여기 호주 브리즈번에도 공차가 있거든요? 근데 공차 맛이 너무 연해가지고 저는 입맛 아, 아예 안 맞더라고요. 근데 여기 셰얼티 굉장히 맛있습니다. 완전 강추예요. 이것저것 메뉴도 많아가지고. 여기서 만약에 겁을 집먹고싶다이 이거 여기 꼭 오시는 거 추천합니다. 네, 저희는 이제 음료도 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노래방 가는 길입니다. 제가 노래방 가는 거 엄청 좋아해가지고 노래는 못부르지만 가는 건 되게 좋아해서 여자친구랑도 몇번가봤는데케이트도 네, 노래방에 되게 가는거 좋아해요. r i g h 라인 블라인, 블라인, o t 인블 h 인 블라인, 블라인, g 어, 아닌가 봐요. 저 h y s h y 네, 한번더 가서 잘 즐기겠습니다. 아우, <laughs> <오>, 신났어, 신났어. <laughs> You're watching what? Hey, You look really happy. I love this so! Do you like you... this type of dress? Yeah, it's pretty. Yeah, really. I like that type of dress. Okay, let's have a look. Wow. This. Oh no. <laughs> I prefer that one. <laughs> Try out that one. Okay. Looks like alien b o v y Oh my. 파콘 파콘. Yeah, of course. 여기는 파콘 아예. 미리 다 담아놔서 이렇게 팔더라고요 근데 안에서 다, 안에서 다 따뜻해가지고 되게 맛있게 먹어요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laughs> 알뜰살뜰 알뜰. <laughs> 네 오늘 저희가 볼 거는 스트레이 약간 조금 15세? 19세? That the tent the bear Yeah, they're the same people that made it. Oh really? Yeah. It means it will be a bit. Oh. <laughs> uh, but not for kids. Oh really? No way, it's not for kids. I'm telling you, how this. I think it's like a fifteen. Oh, we are. 네, 저희는 오늘 이제 영화까지 다 보고 집에 들어가는 길입니다. 저희 맨날 저 일하는 곳이 달라가지고 그래서 올리는 턴이 한2주에한 번씩 되는데 네, 모처럼의 데이오프. How was it today? It was really nice today. It was really chill, relaxing, but really fun. Yeah. Yeah. Just nice to spend some time together. Okay. you. Yeah,